그 밥이랑보다는 더 맛있는 것 같아.
그 정도면 인간
얘 좀
아, 너부터 집이야.
더 싫어.
너 싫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저희가 <laughs> 저번에 이제 저번 영상 때 유택이가 그 일본에 가서 물품을 많이 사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그거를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것들이 다, 다 그 제품들이죠?
유택이가 사온 거.
어, 일본,
일본산.
Made in Japan? 왜 일본산이 왜?
왜 그래?
아, 근데 뭐 이렇게 많이 샀어? 아니, 이게 택배비가 육십만 원이요? <laughs> 아니, 선생님, 택배비가 육십만 원이요.
이게, 이게 택배비만,
자, 이거는 뭐 침낭도 있고 뭐 커피 내려 마시는 것도 있고, 자, 이거를 열어봐야지 알겠지만 이거 외에도 저희가 이제 캠핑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먹는 거.
네. 맞아. 어. 먹는 거,
음.
저희가 먹는 거니까 음식도 직접 만들어 보고 얼마나 간편하고 얼마나 맛있는지도 만들어 보면서 먹어보면서 리뷰를
음식. 그죠?
하겠습니다.
할까 합니다.
하나, 셋.
하나, 둘, 셋! 자!
자, 아, 이렇게 많은 음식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네!
어, 어, 되게 많은. <laughs> 헤이, 화이팅!
<laughs> 힘내요.
아우, 아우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야지. 좋아요, 구독. 자자.
유택이가 친절하게 포스트잇으로 다 적어놨어요.
네, 설명을 써놨어.
이렇게 앞에 다섯 개가 따다다다 있는 게 스프 종류예요.
어.
돈가스랑 같이 먹는 그런 습, 습 종류고, 이렇게 국그릇 안에 있는 게 국,
구.
그리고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것들이 이제 밥이랑 같이 먹을 수 있는, 밥을 섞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소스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요?
플레이크.
브레이크.
플레이크, 플레이크 같은 거고요. 어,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
먼저 뭘 먹어볼까요? 뭐가 제일 먹어보고 싶어요?
음, 솔직히 이거.
그게 뭔데?
된장국?
네, 돼지고기 된장국이라고 이렇게 적어놨는데 이거의 가격은 얼마예요?
아, 너는, 너는.
선생님.
<laughs>
<laughs>
집, 집중하세요. 다섯, 이게 일 인분?
이거는 무슨 몇 인분? 일 인분?
일 인분.
아, 사백 엔?
아, 다섯 개에 사천 원?
사천 원?
그럼 하나에 대충 구백 원, 팔백 원에서 구백 원 꼴이네. 그, 이거, 이거, 이거는요? 재첩은?
육십 인분에 천육백 엔.
육십 인분?
육십 인분에 천육백 엔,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아, 진짜 육십 인분까지 비싸.
그러면은 대충 삼백 원 정도 하네요, 하나에.
하나에 삼백 원.
국 한 그릇에 뭐 구백 원, 삼백 원 이렇게.
아, 이게 확실히 돼지고기라서 더 가격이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아니, <laughs> 너, 현석 씨는 뭘 드시고 싶으세요?
아.
<laughs> 왜 저만 물어봐요?
저는 조개를 좋아하진 않는데 이 재첩 된장국이 한국에서도 되게, 재첩 된장국은 없잖아. 약간 재첩국은 있는데 그게 되게 시원하대. 그래서 이거 한번, 이거 이게 제일 맛이 궁금해요.
저는 이거요.
아,
그게 이거야.
아, 이거요?
어.
이거
이거를
축소판.
약간 물고기밥처럼 생겨가지고 궁금해요.
물고기, 물고기인가요?
이거는 그만큼의 삼백 엔.
이만큼이요?
삼천 원?
이게 삼천 원? 아, 이건, 이건 좀 되게 저렴하다.
약간 너무 인간 사료 아니에요? 이거? 이 정도면? 인간 사료인데? <laughs>
어.
연어 맛.
연어 맛?
그럼 슬기는 밥을 먹고 싶은, 그 먹고 싶으니까 밥을 데펴오고 저희는 이걸 한번 해보죠.
이거 하나 더 해, 근데? 너무 많은데?
이거, 이거. 아, 바- 여기 밥그릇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아, 제가 떡볶이를 먹고 와가지고 이럴 줄 알았으면 미리 말을 했으면.
여기다 좀 덜어. 이게 재첩이고 이게 된장인 것 같아요. 이거를 다 넣어보겠습니다.
하는 방법. 얘 먼저.
천천히. 이게 재첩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
그리고 그죠? 이게 <laughs> 이거 시꺼먼 거 재첩이라 그런 거야?
아, 그래요? 이거
진짜 너무하다.
재첩이 이런 게 아니었나요?
재첩 조개죠, 조개.
진짜 간편하네. 와, 대박이네.
그러니까 된장을
와, 이게 그거 일본식 된장?
음. 미소 뜨거운 물을
과연
아니, 맛이 너무 궁금해.
그니까 물, 물은
아!
근데 약간 되게 이거 카레처럼 생기지 않았어, 근데?
얼만큼 붓나요? 물은 얼만큼 부어?
그냥 평소에 먹듯이.
평소에 국 한 그릇 정도? 일 인분 딱?
자기는 좀 짜게 먹는다 하면 양을 적게 하면 되고.
어.
어? 벌써 냄새가 나는걸요?
조금만 할게요.
음.
물,
다 익었어?
와.
후리카케.
뷰티 유튜버세요?
<laughs> 뭐나?
너무 너무 많아. 자,
이게 많다고? 이거 약간 그 냄새나. 그 연어 통조림? 연어 통조림.
어느 통조림?
연어요, 연어.
아, 어.
와.
<laughs> 봐봐.
오.
왜? 보여줘, 카메라 보여줘.
뭔가, 뭔가 색다르. 오, 그럴싸한데. 어? 자, 이거는 된장. 홀.
맛있어?
음. 이거는 조금 짭조름할 것 같아갖고.
너무 막, 너무 많아.
와, 와, 냄새.
이거, 이거는 약간 진짜 김밥 천국 가면은 나오는 그 미소된장국 같이 색깔이 똑같고, 아까 그, 아까 그 검은색 그게 이렇게 미역만큼 커졌어.
보여주세요, 색. 세상에.
냄새는 조개 비린내 같은 거 나고, 딱 바다 냄새, 재첩이거든요?
어, 진짜 국 같아.
어?
어때요?
아.
아우, 나 너무 짜다.
<laughs>
아!
물을 더.
빨리 물 넣어주세요.
야, 너무 좀 짠 데가 아닌데? 아! 아, 이거 진짜. <laughs> 짜.
이거 많이 넣어도 되겠다, 물.
그러니까 많이 먹어도 되겠어.
어. 음. 한 이, 이, 삼 인분까지 나오겠는데.
조개 맛이 나요?
네.
어, 약간 조개 씁쓸한 맛도 살짝 나면서,
음.
제첩,
음,
음.
제첩 맛이 나?
된장에 씁쓸하고 약간 건강한 느낌?
네.
약간 내 스타일은 아니야.
이거 내 스타일이야. 짜?
약간 한국에서 뭐랑 비슷해. 매생이국 같은 맛이 나는, 나는, 나는 것 같아.
음.
매생이국.
매생이국이 그 김 맛이 좀, 김의 비린 맛이 많이 나는데.
아, 아, 약간 바다 맛? 바다 맛 좀 많이 나. 연어 후리카케.
음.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연어 통조림 냄새 나고 김 냄새? 깨 냄새?
<laughs> 이거
<laughs> 밥 다섯 개.
호흡기네?
그거 다크나이트 라이즈에서
냄새는 괜찮아. 냄새 괜찮아.
뭐 포크에 루즈 묻었어요.
<laughs> 루즈.
괜찮아요. 그 느낌인데 그냥 밥이랑 약간 이런 느낌?
아, 한국에서의 그 후레이크 맛이랑
음.
아, 음.
비슷하다?
그 밥이랑보다는 더 맛있는 것 같아.
근데 생각보다 먹으면 연어 맛이 잘 안 나.
어. 음.
그냥 짭짤해.
진짜? 난 진짜 맛있다.
맛있는데 이거? 이거 맛있는데? 이거 맛있다.
내 스타일이다.
음. 그러니까 이게 이 분홍색 가루가 연어인데 밥이랑 비비니까 녹아가지고 없어져서 안 보이는데 이거 맛있다.
<gasps>
약간 참기름 한 방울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음. 어.
약간 단짠.
음, 약간 그런 느낌?
응.
단짠에 완전 좋아.
뜨거운 물을 밥에 말아서 이렇게 뿌려가지고.
맛있겠다.
근데 문제가 있어. 쌀이 없잖아.
전지르. 자, 돼지고기 된장국 볼게요.
아.
냄새는 약간 한국 된장국이랑 흡사해. 제일 약간 뭐라 그러지? 칼, 난 왜 칼칼한 냄새가 나는 거지?
아,
어.
야채 냄새랑
네?
고추가 들어간 듯한 냄새가 나, 나.
그지 그지 그지. 청양고추.
그 냄새가 그거 같다. 감자국 냄새.
음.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다.
고기 있어?
음. 이게 한국 된장국이랑 진짜 비슷해.
이게, 이게, 이게 팔백 원짜리지?
제일 비싼 거.
이게 제일 비싼 거야.
그리고 딱 없어. 이게 이제 한 개 뜯어 먹었으니까 네 개 남았어.
<laughs>
그럼 이거 네 명만 먹어?
두, 두 달에 하나씩 먹어야 돼.
<laughs>
두 달에 하나씩.
내 생각엔 물을 더 타서 먹어도 충분할 것 같아.
소금 조금 더 넣어서.
음.
이 한 봉지에 두 명 먹어도 될 양이. 진짜 약간 감자, 감자가 들어가서 한국 이, 이 된장국에 비해서 이거는 기름기가 확실히 더 많고.
어, 이게, 음, 이건 좀 맑은 느낌이면은 이건 조금 탁한 느낌?
음.
근데 나는 난 이게 더 좋아.
음.
이거 처음에 약간 셔 맛이.
슬기가 약간 건강식을 해가지고.
어, 야, 이거 먹다 이거 먹으니까 왜 이렇게 써? <laughs> 한번 먹어봐 진짜로.
가야 돼. 아, 내 거 아니야.
아, 진짜.
아니, 비려.
근데 다, 나 괜찮았어 다.
음, 다 괜찮은 것 같아.
음, 훌륭한데?
이, 어, 맛있네.
응.
좋아요.
맛은 다섯 개 만점에 나는 두 개? 어, 개인 차인 것 같긴 한데 조금 비린 맛이 좀 많이 났어.
나는 난 원래 개인적으로 인스턴트 음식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걸 감안해서 하자면 다섯 개 만점에 한 삼 점 오? 그래도 약간 건강한 느낌이라 난 되게 좋았어.
음, 한 개 반.
진짜 개인차인데 너무 비려.
어.
아, 간편함?
간편함은 진짜 최고인 것 같아.
응.
어, 다섯 개 중에 다섯 개. 진짜 일 해봤자 물 끓이는 거 정도니까 괜찮은 것 같아. 다섯 개 중에 다섯 개. 간편함 최고였습니다.
나도 다섯 개.
네, 다섯 개.
음. 이렇게 한 그릇에 사백 원이야.
야, 훌륭한데?
근데 우리, 우리나라 그거 일회용 된장국 있어.
아, 맞아. 그거 막 도시락집 가면
그거, 어, 도시락집 가면 파는 거 그거 팔백 원, 칠백 원 이러거든? 근데 그거보다는 백 배 낫지. 나는 안 사 먹을 것 같아서 <laughs> 이 점 오 딱 반 드리겠습니다.
<laughs>
이 점 오. 안 사 먹을 것 같아.
한 사 점?
너는 그냥 객관적으로 보면 사 점 오라고 먹을 것 같다.
서, 서로 입맛은 몇 점인지.
이 점?
<laughs> 어, 맛은, 어, 굉장히 맛있어.
막
사 점.
이거 약간 애기 입맛이야. 한 삼 점?
나는 사 점. 그냥 밥에 이것만 있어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사 점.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사 점 정도. 되게, 어.
나도 사 점.
뭔가 가루로 돼 있고 뭔가 흘려도 좀 부담이 없고 총점 사 점.
아, 이거는 맛있다. 한국에서 먹는 거랑 제일 비슷한 것 같아서. 맛은 사 점 오.
기, 기름 들어간 이런 된장 별로 안 좋아하고요. 약간 맛이 나는 되게 겉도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서 풍부하지 않고 위에서만 이렇게 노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점 오.
한국 된장은 약간 기름이 없잖아. 뭔가 근데 향은 칼칼한데 향에 비해 그렇게 칼칼하진 않고 사 점.
편함.
근데 이거 약간 소스를 밀어짜기가 좀 힘든 것 같아.
이건 트집이야.
솔직히 그냥 너 싫어하는 거야.
<laughs> 그냥 트집 잡는 것 같아.
싫다 그래, 너 싫어.
너 싫어!
이게 이렇게 국까지 기름져 버리니까 약간 국이라는 것보다는 어, 뭐 약간 습 같아.
부담스러워서. 표정, 표정이 왜 이래? 국이라는 거.
습 같아.
너 싫다고 얘기해.
아니야, 근데 좋아. 어, 침 나와.
<laughs> 총점. 나는 사 점 줄게요.
저는 이 점 팔?
나는 삼 점 오.
아따야, 밑장 빼다가 손모가지 날라갔나벼.
내 좋아요 구독을 안 눌러가.
건강하게 다녀와요. 플레이버스 플레이버스 플레이버스. 연극하며 여행해요. 플레이버스 플레이버스. 낯선 사람.
사람 염소닭이 같이 타는 낡아 빠진 시골 버스.
Why not? 플레이버스.
럭셔리.